최신 기술이 집약된 드리미 L10S Ultra Gen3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특히 사이드 브러쉬의 엉킴 방지 기능과 열풍 건조 시스템이 결합되어 사용자가 번거롭게 브러쉬를 자주 정리하지 않아도 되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Artlist.io.
쓸기와 흡입, 걸레질 등 다양한 청소 방식을 지원하며 소음이 적고 조용한 작동으로 가족 모두의 일상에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척이 쉽고 건조가 빠른 점도 큰 장점으로 평가받으며 사용자들은 성능이 좋아서 만족스럽다, 소음이 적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신 기능과 뛰어난 안정성을 갖춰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